회원 여러분 잠깐만 주목 좀 해주십시오. 회원 여러분 잠깐만 주목 좀 해주십시오. 2025년 3월 22일입니다. 따뜻한 봄이 왔습니다. 오늘 비율이 좀 남성이 좀 적습니다만 남성이 지금 오는 분도 계시고 좀 와 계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남성 9명, 여성 15명 참석을 주셨습니다. 양보다 질로 승부를 걸어야 되겠네요. 오늘 참석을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지금 방송하는 것은 유튜브로 송출됩니다. 저희 강남 파라다이스 유튜브 방송 많이 보시고 정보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우선은 이게 차질이 있는 게 저희들은 거의가 예약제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날 그 오시는 기준을 이렇게 저희들이 이렇게 보거든요. 그런데 예약하고 이렇게 이제 갑자기 이렇게 오시고 그러면 이게 잘 안 맞아요. 그래서 남성분들이 오늘은 적게 오신 것 같습니다. 되도록이면 좀 문자라도 문자 계속 받으시니까 참석 주신다고 이렇게 전화를 주시면, 저 문자를 주시면은 저희들한테 운영을 하는데 또 저는 이런 이런 분을 저는 만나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남성분들 이렇게 모시거든요. 그런 데서 조금 좀 차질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미팅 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으니까 우리 회원님들 미팅 해드리고 또 잘 안 될 것 같으신 분, 잘 못하고 그냥 빈손으로 가시는 분은 저녁에 가서 제가 직접 연결해드리겠습니다. 남성분들 많으신데, 더 많으신데 남성분들이 요즘 사업적으로 굉장히 힘드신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저조한 면도 있습니다. 지금 요즘 사회가 굉장히 혼란스럽죠. 오늘 여성 의원님들 많이 찾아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런데 만일에 오늘 그냥 잘 안 되신 분들은 저희들이 가서 이렇게 미팅을 저녁 때 이제 외부에서 만날 수 있도록 이런 이런 분 해가지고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또 만나셔서 차 한잔 하시면 또 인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오늘도 이렇게 회원님들을 모시겠습니다. 오늘 사실 여기 의사 선생님도 오시고 괜찮으신 분들이 이렇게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사업하시는 분들도 오셨고 미팅 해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박수 한번 힘차게 보내주십시오.